오랜만입니다. 어, 오늘은 어, 지난 시간 어, 이어서 어, 퀴즈, 지난 시간에 퀴즈를 풀었는데요. 오엑스 문제 열세 개였죠. 음, 오엑스 문제 열세 개에 대해서 선생님이 오늘 퀴즈 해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퀴즈 해설을 일부러 하는 이유는 어, 이 내용이 좀 여러분들 <clears throat> 좀 꼼꼼하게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어, 선생님 보충 설명합니다. 부담 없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교과서하고 어, 저번 시간에 했던 해설지 한번, 아, 그 문제지, 퀴즈 문제지 떠올리시면 되는데요. 어, 제가 퀴즈 문제지는 또 따로 준비했으니까 화면에 보여드릴 테니까 교과서 다시 한번 읽고 이 방송을 듣는다면 훨씬 좋겠습니다. 어, 잠깐 영상을 멈추고 교과서 오십팔 쪽에서 육십 쪽 아, 같이 한번 먼저 읽고 나서 수업에 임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멈춰서 읽었나요? 자, 그러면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음, 먼저 첫 번째 문제 한번 같이 볼까요? 총 열세 개인데. 첫 번째 문제 한 문제씩 한 문제씩 들으면서 교과서에 선생님 강의를 들으면서 아, 이런 부분이었구나. 그 교과서 관련된 부분에 밑줄을 치면서 어, 수업을 들으면 좀 더 어, 기억에 오래 남고 또 여러분들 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글을 잘 읽는 사람들은 눈으로만 읽지 않고 이 손으로 밑줄을 치거나 도형을 사용해서 이렇게 어, 글을 읽죠. 한 가지 기억합시다. 글을 잘 읽는다는 것은 눈으로만 읽지 않고 손으로도 어, 표시하면서 읽는 것이다. 자, 첫 번째 문제 볼까요? 사람들이, 사람들은 처음에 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교과서 오십팔 쪽 두 번째 줄에서 일곱 번째 줄에 관련된 부분을 읽고 문제를 푸는 것이었죠. 사람들이 처음 형성된 인상을 바꾸려 하지 않기 때문에 관계가 중요하다. 정답은 X였죠. X. 왜 X였죠? 바로 이 부분이 되죠. 이 관계가 중요한 게 아니라, 관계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뭐가 중요하다? 예, 교과서 오십팔 쪽에 보시면 어, 첫 만남이 중요하다. 사람들은 이 첫 만남에서 어, 처음에 생긴 인상들을 갖다가 잘 고치려 하지 않기 때문에 첫 만남이 중요하다. 아, 이 마우스로 쓰려니까 글씨가 좀 삐뚤빼뚤하네요. 원래 이렇게 못 쓰진 않아요. 자, 자, 그래서 일 번의 답은 뭐라고요? X였죠. 아, 이거 어, 틀린 학생들을 좀 많았어요. 자, 그 다음 이 번 가겠습니다. 이 번 사람들은 다양한 정보를 활용하여 첫인상을 결정한다. 자, 오십팔 쪽 보실까요? 오십팔 쪽 여덟 번째 줄, 열두 번째 줄 다시 한번 읽어보면 사람들은 다양한 정보를 활용하여 첫인상을 결정하는 것이 맞다, 틀리다?
아니죠. 제한된 정보만을 쓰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첫인상이라든가 자기가 알고 있는 제한된 정보만 갖고 하지 다양한, 이거 좀 틀렸죠? 그래서 정답은 X가 되겠습니다. 이 번. 선생님이 좀 빠르면 멈추고 교과서를 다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영상이니까 일시 정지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삼 번. 자, 이번에는 삼, 사 번이 같이 나왔는데요. 오십팔 쪽에서 오십구 쪽에 걸쳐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은 뚱뚱한 사람보다는 마른 사람을 긍정적으로 생각한다. 전혀 상관없는 것이죠. 어, 사람들은 뚱뚱한 사람은 절제가 없을 거야. 자기가 그렇게 생각하면 그렇게 생각해버리고, 마른 사람은 아우 저 사람 되게 예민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은 그런 선입견을 가지고 있으면, 편견을 가지고 있으면 그렇게 생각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삼 번의 답은 X가 되겠습니다. 사 번 볼까요? 첫인상이 사람마다 다른 이유는 각자의 경험과 지식이 다르기 때문이다. 그렇습니다. 경험과 지식이 다르기 때문에 사람들은 첫인상을 서로 다르게 갖게 되는 거죠. 사 번은 오. 처음으로 오가 나왔네요. 그 다음에 오 번. 사람들이 첫인상을 바꾸려 하지 않는 원인은 바로 가설검증 바이어스. 아, 제일 중요한 단어죠. 제일 많이 나오죠. 가설, 자기가 마음속에 저럴 거야 라고 세운 어떤 생각. 검증. 어, 저 사람 거봐, 소심할 거야 했더니 저렇게 음식 먹는 것도 저렇게 소심하게 먹잖아. 가리는 게 많아. 바이어스 뭐? 편견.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대로 자꾸 경험을 통해서 계속 계속해서 검증해 나가면은 편견. 이것 때문에 사람들은 첫인상을 바꾸려고 하지 않는다. 자, 그래서 답은 오가 되겠죠. <clears throat> 자, 육 번. 뚱뚱한 사람은 절제력이 부족하다고 증명되었다. 그런 적 없죠. 뚱뚱한 사람은 절제력이 증명된 게 아니죠. 그거는 다 뭐였죠, 여러분? 검증된 게 아니라 바이어스, 편견 때문에 사람들은 뚱뚱한 사람은 절제력이 부족하다고 편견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육 번의 답은 X가 되겠습니다. 자, 따라오고 있나요? 자, 이제 절반쯤 지났네요. 자, 칠 번부터 또 같이 가보겠습니다. 칠 번. 자, 오십구 쪽 계속해서 여섯 번째 줄부터 한번 읽은 다음에 선생님 설명을 들으면 더 좋겠습니다. 사람들은 첫인상을 결정할 때 자신의 판단과 맞지 않는 정보도 중요하게 받아들인다. 아니죠. 중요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어떡하죠, 여러분? 무시하죠. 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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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분명히 팩트인데도 불구하고 사실인데도 불구하고 무시하죠. 답은 일 번에 X가 되겠습니다. 팔 번 계속해서 스나이더와 스완 실험 어떤 거였죠, 여러분?
어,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는 많은 질문들을 준비해 가지고 어, 실험 참가자들에게 질문을 던져봐라 그랬더니 그 사람 딱 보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아, 저 사람 이런 소심한 사람일 거야. 그러면은 그 많은 질문 중에서 그걸 뒷받침할 수 있는 질문만 했죠. 그러니까 다양한이 아니죠. 자기, 어, 자기 판단을 뒷받침할 수 있는 질문만 선택했죠. 그래서 팔 번은 X가 되겠습니다. 구 번 혈액형 성격학 뭐였죠, 여러분? A형은 뭐 어쩌고 B형은 뭐 어떻고 O형은 어떻고 이런 혈액형 성격에 들어맞는 것처럼 실제로 들어맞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되는 것, 착각하는 건 가설검정 바이어스 때문이다. 그래서 글쓴이는 이 혈액형 성격을 좋, 좋지 않게 보죠. 이게 어, 편견이라는 거죠. 그 답은 어, 가설검정 바이어스 때문에 혈액형 성격학이 맞는 것처럼 착각을 하니까 O가 되겠습니다. 십 번. 자, 미국의 한 심리학자는 연구를 통해 어, 가설검정 바이어스를 입증하였다. 어떤 거였죠, 여러분? 육십 쪽 한번 보실까요? 육십 쪽 보시면 성격을 나타내는 단어가 몇 개죠? 무려 오백오십, 와, 오백오십 개가 넘는데요. 성격을 나타내는 오백오십오 개. 이 성격을 나타내는 수많은 단어가 있는데 이렇게 많은데 이 가설검정 바이어스가 말이 되냐, 이제 이런 거였으니까 어, 가설검정 바이어스를 입증한 건 아니죠. 오히려 이 스나이더와 실험, 스완의 실험에서 가설검정 바이어스를 입증한 거죠. 그래서 미국의 심리학자가 성격의 다양함을 나타낸다는 것 정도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X가 되겠습니다. 십일 번. 자, 이렇게 입증하다는 뜻이 뭐였죠? 어려운 단어 나왔는데, 예, 증거를 내세우는 날, 증거를 내세워서 증명하다. 이 입이 이 세우다, 이 세우다 이런 거죠. 그래서 증거를 세워서 내세워서 증, 어, 증, 이제, 어, 내 말이 맞아 하고 이렇게 확실하게 어, 증명하다. 십일 번 갈까요? 이거를 통해 이제 전체를 읽고 답하는 문제가 되겠어요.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은 야, 이걸 전체를 다 잘 읽었나? 전체를 다시 한번 떠올리면서 오십팔에서 육십 도까지 생각해 볼까요? 자, 십일 번 가겠습니다. 자, 이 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정보 중 하나는 사람들이 첫인상을 바꾸려지 않는 이유를 알 수 있다. 뭐였죠, 여러분? 그 이유가 가설검증 바이어스 때문에 사람들은 첫인상을 바꾸려 하지 않는 거였죠. 그래서 오가 되겠습니다. 십이 번. 글쓴이는 첫인상을 상대로 판단하는 것이 왜 문제인지 말하려고 했다. 그렇죠. 글쓴이는 이 첫인상으로 상대하는 것은 문제다. 그건 너의 편견이다. 그걸 갖다가 확실하게 말해줘. 어려운 말로 뭐라 그랬죠? 아까 또 얘기, 또 얘기하네요. 바로 가설검증 바이어스. 너 편견에 빠져 있는 거야. 이런 얘기입니다.
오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십삼 번 O일까요? X일까요? 마지막 문제인데, 자, 이 글을 통해 독자는 다른 사람에게 대해서 편입견, 선입견을 버리고 실제 모습을 보려고 노력해야 된다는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 그렇죠. 결국 이 글쓴이가 하고 싶었던 말은 여러분 bias, 편견, 선입견을 버리세요. 비슷한 말이에요. 선입견, 편견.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여러분의 판단은 꼭 맞지 않을 수 있어요. 그걸 버리시고 천천히 실제 모습을 좀 봐주세요. 팩트, 사실을 좀 봐주세요. 요즘 팩트 얘기 많이 하죠. 팩트를 봐라. 팩트를 봐라. 이런 뜻입니다. 사실을 보고 판단해라. 그래도 늦지 않다. 그게 더 정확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것이었죠. 답은 오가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좀 빨리 끝났네요. 자, 어, 선생님이 퀴즈를, 어, 빈칸 채우기 퀴즈를 준비해봤습니다. 오늘은 좀 연휴 끝나고 여러분들 힘드실 것 같아서 한 문제, 두 문제, 세 문제, 네 문제, 겨우 다섯 문제를 갖다가 밑에, 그럼 밑에 보실까요? 밑에 보시면, 어, 퀴즈 어, 나왔죠. 근데 전부 다 단답형이에요. 이거는 딱 맞춰야 돼요, 글자를. 자, 그래서 어, 객관식이 아니라 주관식 단답형이니까 딱 들어맞게 잘 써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정답을 보여주드리진 않지만 계속해서 수정할 수 있습니다. 무한대로 수정할 수 있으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단어들을 계속해서 답란해 놓고 채점을 한 다음에 다시 응답 수정을 누르시면 다시 틀린 게 뭔지 이렇게 좀 색깔이 다르죠? 그거 보시고 수정을 무한정으로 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등교 개학일이 정해졌습니다. 유월 일일 날 우리 중학교 일 학년은 유월 일일에 학교에 드디어 등교를 하게 되네요. 여러분 등교할 때까지 건강하시고요. 이제 등교 개학일이 정해졌으니까 오월 달에는 좀 생활 습관도 등교 개학일에 맞춰서 제 시간에 일어나고 또 그러면서 건강도 잘 지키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